사철 꼬들꼬들 꾸덕꾸덕한 아삭아삭하게 만들 수 있는 꿀팁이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 그래서 그늘진 곳에 오이를 이렇게 널어주시면 돼요. 일단 오이를 하루 정도만 이렇게 말린다는 거 미리 보여드리고 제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오이, 양파, 마늘, 청양고추, 홍고추, 굵은 소금, 간장, 맛술, 식초, 설탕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오이 10개를 제가 오늘 할 거예요. 깨끗이 씻어서 말려놨습니다. 물기가 없는 오이를 4등분해서 칼집을 넣어줄 거예요. 오이 요 꼭지 부분 있잖아요. 요 꼭지 부분은 한 마디 정도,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남겨주시고 칼집만 4등분으로 넣어주시는 거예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오이 이 꼭지 요만큼 남겨주시고, 왜냐면 여기 옷걸이에 걸어야 되잖아요. 요만큼 그러니까 남겨주시고 칼집을 2등분, 2등분, 그 다음에 이걸 4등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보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갖고 제가 지금 다 이렇게 다 오이를 문어 다리처럼, 오징어 다리처럼 4등분을 지금 다 해놨어요. 이렇게 오이를 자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칼집을 넣은 오이를 지금 바트 통 있잖아요. 여기다 담아주세요. 나란히 나란히 이쁘게 이렇게 통에 넣으시고요. 굵은 소금 있잖아요. 굵은 소금을 이렇게 한 주먹 정도 해서 쫙 이렇게 뿌려주세요. 이렇게 뿌려주세요. 뿌려주세요. 이렇게 오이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뿌려준 상태에서 한 2시간 정도, 2시간 정도만 절여주시면 됩니다. 오이를 소금에 절여서 2시간이 지났어요. 지금 보시면 어때요? 오이에서 물이 이렇게 흥건하게 나왔어요. 수분이 다 빠져나와가지고 뻣뻣했던 오이가 이렇게 낭창낭창해졌어요. 그죠? 이렇게 낭창낭창해진 이 오이를 한 두세 번 정도 찬물에서 씻어서 헹궈 주시면 됩니다. 물을 이렇게 따라 내시고요. 따라 내시고 흐르는 물에서 씻어 주시면 돼요. 두 번 정도만 헹궈 주시고 이렇게, 자, 이렇게 또 다시 또 버려 주시고, 자, 버리시고 2시간 동안 소금에 절인 오이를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었습니다. 이제 옷걸이가 등장하는 순서입니다. 옷걸이 쓰기 전에 깨끗하게 닦아놨어요. 왜냐하면 여기 오이를 걸어야 되잖아요. 오이를 이렇게 걸어서 오이가 이렇게 여기 닿는 부분이 여기잖아요. 그래서 식품용 랩 있잖아요. 랩 아니면 종이 호일 같은 거를 살짝 둘러서 여기 다 걸쳐놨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오이를 걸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알루미늄 호일은 어때요? 또 댓글로 하실 텐데 아무래도 알루미늄 호일은 비춥니다. 왜? 이 오이에 들어가 있는 소금기 때문에 알루미늄 호일로 감아놓으면 상할 수가 있어서 알루미늄 호일은 사용하지 마시고 지금처럼 랩 아니면 종이 호일로 이렇게 쫙 이렇게 둘러서 자, 오이를 한번 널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켓 한 벌, 오이 자켓 한 벌, 그 다음에 자켓 오이 두 벌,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오이 10개를 널어서 그늘에서 하루 정도만 건조시켜 주세요. 왜냐, 오이의 이 겉 표면뿐만 아니라 요 안쪽에 보면 수분 있잖아요. 이 수분도 하루 정도 그늘에서 건조시키면서 날아가요, 수분이. 그래서 저장성을 높이는 단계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해서 말린 하루가 지난 오이가 바로 이 오이. 비교가 되세요? 하루 정도 그늘에서 말린 오이. 이건 가벼워. 가벼워서 아무리 들고 있어서도 아무런, 왜 수분이 날아가요. 얘는 지금 수분이 너무 많아서 무거워요, 사실. 그래서 이거를 햇볕이 안 드는 그늘에서 말려주시고, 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저는 창문 안 열고 그냥 말렸어요. 그러니까 하루 정도 지난 오이가 탄생이 되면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말리면 오이가 더 꼬들꼬들해지고, 지금 보시면 내부 수분이 어때요? 상대적으로 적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이지를 담가도 오이가 무르지가 않습니다. 아삭아삭하고 맛있는 오이지를 무르지 않게 하루면 먹을 수 있는 비법이 바로 이 옷걸이에 말린다는 거. 이제 알았어 알았어 하시겠죠? 어머, 소금에 절인 건데 짜지 않을까? 걱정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직 오이지 담그지도 않는데 아삭아삭해요. 소금기를 깨끗이 씻어서 말렸잖아요. 짠맛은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오이를 널어서 하루 정도 말렸더니, 아, 이러니까 오이 자체로 이 저장성을 높아지는구나. 그래서 장아찌 국물에 담가도 덜 짜고 저장 기간은 수분이 없어지니까 더 길어지는 그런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이를 오래 먹고 싶을 때는 이렇게 절이고 씻어서 딱 하루만 이렇게 말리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잊지 마세요. 자, 이제 다 끝났습니다. 하루 정도 말린 오이를 꺼내서 얘네들을 10개, 10개를 자, 이렇게 해서 장아찌 국물만 만들면 돼요. 근데 오늘 오이지는 초초초 간단이라고 했습니다. 국물 아주 간단해요. 진간장, 맛술, 식초, 설탕. 간장, 맛술, 식초, 설탕을 2대 1대 1대 1의 비율로 넣으시면 끝나요. 끓일 필요도 없어요. 일단 설탕이 녹아야 되니까 설탕 먼저 넣고, 여기 설탕 먼저 넣고, 여기 식초하고 맛술을 넣어. 잘 녹여줘요. 설탕을 조금 녹여주세요. 충분하게, 충분하게 이걸 조금 녹여주세요. 설탕이 어느 정도 이렇게 녹았잖아요. 녹았을 때 바로 그때 진간장을 넣고, 이렇게 진간장만 2의 비율이에요. 넣고 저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맛술이 들어갔잖아요. 맛술이 들어가서 이 간장의 짠맛을 희석하고 또 알코올로 저장성을 높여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저는 지금 이 장아찌 국물 끓이지 않고 그냥 그대로 쓰잖아요. 그러니까 요럴 때는 알코올을 사용하시면 저장 기간을 좀 늘릴 수 있다는 말씀 항상 드렸습니다. 맛술의 알코올 농도가 한 13에서 14 정도 돼요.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냐, 우리가 마시는 청주 아니면 순한 소주 있잖아. 그 정도의 도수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근데 나 집에 맛술이 없다? 그러면 뭐 먹다 남은 청주 아니면 소주 같은 거 있잖아요. 청주나 소주 다 조금씩은 있을 거예요. 이런 거 넣으시면 됩니다. 근데 소주는 조금 도수가 높으니까 한 컵 다 넣지 마시고 종이컵 한 3분의 2 정도만 따르시고 3분의 2 정도만 소주 넣고 나머지는 생수를 넣어서 한 컵을 만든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이게 조금 도수가 높으니까. 자, 이렇게 다 이제 끝났습니다. 말린 거 하루 정도 꾸덕꾸덕하게 말린 오이 있잖아요. 앞뒤로 조금 여기 뒤만 조금 뒤에 좀 쓴 부분만 조금 잘라 버리시고요. 한 반 정도 먹기 좋은 정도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크기로 썰으시면 되거든요. 저는 한 반 정도? 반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셔서 담으세요. 이렇게 담으세요. 반 정도, 반 정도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통에 이렇게 담으셔요. 야, 기가 막히게 딱 맞네요. <laughs> 이럴 때 정말 진짜 희열을 느낍니다. 여기 양파 있잖아요. 양파를 좀 썰어서 같이 조금, 여기 청양고추 있잖아요. 그 다음에 약간 알싸한 맛이 여기 들어가게 되면 조금 칼칼해지면서 또 맛있거든요. 이렇게 홍고추, 마늘도 편마늘 있으시면 썰어 넣으시고 안 그러면 생략하셔도 상관없어요. 여기다가 조금 이렇게 넣어주시면 조금 더 칼칼하면서도 깊은 맛을 우러난다고 할까요? 뚜껑을 닫으세요. 뚜껑을 닫고 이렇게 완성된 장아찌는 냉장고에 넣고 하루 정도만 맛이 요 안에 싹 들도록 숙성해 주시면 됩니다. 하루만 지나도 바로 먹을 수 있어요. 한 반나절만 지나도 먹을 수 있더라고요.
하루가 지났습니다. 진짜 하루 만에 오이지가 완성이 된 건지 여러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꺼냈습니다. <laughs> 어떻게 하면 좋아. 하루 지났는데 지금 오이에 다 맛이 뱄어요. 24시간밖에 안 지났는데 지금 이렇게 벌써 두꺼우면 두꺼운 대로, 여름 오이가 워낙 뚱뚱한 오이로 담았잖아요. 그런데도 얼만큼 아삭거릴 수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제가 한번 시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식감이 정말 끝내줘요. 얼른 밥을 좀 가져오겠습니다. 밥을 가져왔어요. <laughs> 제가 밥을 먹으면 항상 페퍼는, 근데 페퍼야 너 오이 싫어해. 페퍼는 오이 안 먹어요. 그냥 여름 반찬 별게 있겠습니까? 밥하고 오이만 있으면 끝나요. 입안에서 쫄깃합니다. 이거 10개 담은 오이지 아마 일주일도 못 가서 동날 거예요. 그러면 또 10개 사다가 이렇게 하루만 말려놓고 간장 끓이지도 않잖아요. 초물 끓이지도 않잖아요. 그때그때 여름 내내 뚱뚱한 오이로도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꼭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고, 봄오이는 봄오이대로, 여름오이는 여름오이대로 정말 그 재료의 특성을 잘 살려가지고 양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맛있는 건강 음식이 될 수 있잖아요. 오이지 다 떨어졌을 때 어떻게 이번 오이 끝났네 하지 마시고 후다닥 여름 오이 10개 탁 사다가 해 먹을 수 있는 정말 초간단 완전 쉬운 오이지였습니다. 꼭 한번 해보세요. 페퍼야, 페퍼야 속상했어? 페퍼 속상했어. 페퍼 오이 안 먹는데 다른 간식 먹자. 페퍼야 다른 간식 먹자. 와. 자, 페퍼 이리 오세요.